안녕하세요. 꾸러기농원입니다. 오늘은 8월 26일, 8월 26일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참깨 이제 쪽밭에다 조금 심어놨는데요. 그냥 참깨가 이제 제가 이거 정식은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늦은 편이에요. 6월 22일 날 이제 마늘을 다 수확을 하고 나서 이제 좀 한참 있다가 심었어요. 그래도 그랬는데 보시면은 이쪽의 것들은 아직 다 연글지를 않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거는 이제 품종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모종할 때는 어떤 건지 몰라서 그냥 대충 했는데 보니까 얘네들은 이미 벌써 이제 다 밑에 꼬투리가 터졌습니다. 다 벌어져서 가위질 할 때 조금 조심을 해야지 돼서 제가 전동 가위를 가지고 왔고요. 일단 이쪽에 거 먼저 수확하고 이제 차후에 쟤네들은 수확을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깨는 이제 참깨 수확 시기를 보시려면 참깨가 이제 터지기도 하기도 하고, 이렇게 보시면 이파리들이 다 이제 낙엽처럼 누렇게 돼서 그냥 다 떨어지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손으로 대기만 하면 떨어집니다. 이렇게 요 상태일 때 이제 보시면 꼬투리들이 이제 벌어지기도 하면서 다 벌어져서, 지금 품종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넓은 잎사귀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냥 수확을 해서 가져가서 이렇게 이파리를 따려고 하는데, 저쪽에 거 같은 경우에 이파리가 굉장히 커요. 잎사귀가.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이제 미리 따주고, 이런 식으로 미리 따서 이제 수확할 때쯤, 지금 요 정도 상황이 됐을 때 이제 누런 잎을 다 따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건들기만 해도 떨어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누렇게 변했을 때 이파리를 이제 밭에서 따주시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파리를 다 이제 이렇게 제거를 하고 어느 정도 이제 꼬투리가 벌어지면 그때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급한 대로 좀 참깨가 연그른 거는 먼저 이제 이렇게 베어 주었어요. 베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조금 늦은 것들, 종자가 달라서 늦은 것 같아요. 종자가 달라서 많이 늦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이번 주 내로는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다 잎사귀를 다 따주었고요. 제가 종자를 좋은 거를 받기 위해서 얘네들을 표시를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표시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참깨 꼬투리가 10개 이상씩 돌아간 것들, 얘네들 위주로다가 이제 표시를 해놨다가 얘네들을 따로 이제 별도로 수확을 해서 종자를 받으려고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빵끈 가지고 이렇게 끈 가지고 이런 식으로다가 표시를 해놓고 나중에 이제 얘네들만 따로 수확을 해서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참깨 같은 경우에는 모종을 일찍 심으나 늦게 심으나 보통 참깨 모종을 이제 4월 달부터 씨를 뿌려서 모종을 만들어서 5월 달에 정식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5월 달에 그냥 아예 직파를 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종을 만들지 않고 5월 9일 날 직파를 해서 심었던 그 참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금 수확을 해서 지금 아직 다 마르진 않았어요. 아직 털지는 않고 이제 매달아 놓고 있는 상태고요. 보면은 얘네들은 6월 22일 날 여기에다가 이제 모종을 만들어 놨던 거를 6월 22일 날 여기다 갖다 이제 정식을 했습니다. 근데 수확 시기는 불과 며칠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참깨 같은 경우에는 마늘을 수확을 하고 이제 6월 달에 6월 말일까지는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네에는 이제 더 6월 말보다도 더 늦게 심으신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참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확 시기는 일찍 심으나 늦게 심으나 거의 비슷하다는 거, 그래도 늦게 심어도 참깨 같은 경우에는 7월 달까지 심어도 괜찮다는 거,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예전에 이거를 갖다 심으면서 이게 수확이 가능할까 싶어서 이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보니까 괜찮습니다. 태풍만 만나지 않는다면 수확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장마 기간에 수확하는 것보다 얘네들이 더 훨씬 더 건강하게 잘 자라고 역병도 안 걸립니다, 얘네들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늦게 심어도 괜찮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꾸러기농원이었습니다.